이게 뭐야? 개 귀여워. 뭐야 이게?
생일 축하해.
헐, 대박. 지연이 sweet하다.
이쁘지?
어, 아니야. 나 저게 먹고 싶어.
응.
헐, 이쁘다. 여기 되게 깔끔하다.
오뚜기도 괜찮다고
어디? 지연 진짜. 여기 되게, 야, 여기 뭐야? 아, 개 귀여워. 카드 팔고 막. 너무 이쁘다. 미친. <laughs> 어, 여기야. 들어가자.
아, 야, 여기 괜찮은데?
야, 미쳤다. 되게 이쁘다. 개 이뻐. 나는 스프카레 미친. 여기 되게,
여기도 이쁘다.
그러게.
얘도 귀여워.
야, 진짜 근데 반 들어갔어.
야, 이제 이게 야, 색깔 차이 봐.
진짜 반 들어갔어? 술이 하얀데? 에반데 이거?
야, 소민이 목소리 졸라 잘 들려.
쩐다, 야.
야, 딜리버리 좋네.
아, 저희 욕했는데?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연이 생일 축하합니다.